안녕하세요 여러분, 오늘 종목 LS머트리얼즈 보도록 하겠습니다. LS머트리얼즈가 이 12,000원 구간을 돌파한 후에는요, 이제 안정적으로 이 12,000원 위로 안착을 한 것 같은 흐름입니다. 오늘은 현재 시점 전일 종가 대비 약 1% 상승한 가격대에서 거래 중에 있습니다. 뭐 큼직큼직한 움직임은 아니지만 그래도 12월 9일 여기 9,600원까지 보고 난 다음에 조금씩 조금씩 계속해서 이렇게 점진적으로 상승을 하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. 하지만 지금 거의 1년을 넘게 기다리고 있는데 좀 이렇게 시원시원하게 갔으면 싶죠. 네, 지금 이런 상승이 그렇게 만족스럽진 못하실 거예요. 근데 또 그렇다라고 해서 여기서 지금 매도를 하고 나가기에는 이미 너무나 많은 시간을 또 많은 자금을 여기 투자를 했기 때문에 이게 쉽지가 않죠. 그리고 솔직하게 말해서요, 지금은요, 이 매도를 하면 안 되는 시점입니다. 이제 앞으로 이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주가는 계속해서 상승을 해줄 거예요. 우리 여러분들 중에요, 아직까지 물타기를 한 번도 안 하고 여기 이런 가격대에 계신 분들은 아마 거의 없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. 왜냐면 그동안에 이 수많은 유튜버들이요, 여기가 저점이다, 여기가 저점이다, 여기가 저점이다, 예, 오른다, 여기서 추매해야 된다, 계속 이렇게 추가 매수를 권유를 해왔었기 때문에요. 심지어 저희 구독자분 중에서는요, 지금 포트 전체에 약 80%가 LS머트리얼즈인 분도 계시더라고요. 네. 아무튼 대부분의 분들은 물타기를 한 번 이상은 다 하셨을 거기 때문에요. 아마도 매수가가 이쯤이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추매를 하면서 평단이 대략적으로 한 요 정도 구간까지 내려왔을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. 뭐 여기 이런 데서 들어오신 분들은 뭐 한 이쯤 되겠죠? 네. 자, 근데 솔직하게 말해서요, 우리가 지금 얘기하기로는 이번 2025년도 이 LS머트리얼즈가 굉장히 좋을 거다, 좋은 흐름을 보여줄 거다 라고 말을 하기는 해도요, 이게 뭐 당장에 한두 달 내에 주가가 뭐 여기 여기 이렇게 막 올라오는 게 아니잖아요. 그쵸? 이 주가가 회복을 하는 데에도 상당한 시간이 소요가 될 거예요. 네. 그래서 저는요, 지금, 아직까지 이 평단도 높고, 그러면서 비중도 크다 하시는 분들의 경우에는요, 지금이라도 이 손절을 좀 하실 수 있다라고 하면은, 이 비중을 줄이는 방향으로 가셨으면 좋겠어요. 솔직히 지금 시장에 기회가 오는 종목들 상당히 많거든요.
뭐 막말로 이 지수가 좋네 안 좋네 해도요, 실제로 이 수익이 나는 종목들은 굉장히 좀 많이 나오고 있어요. 그래서 제가 이 텔레그램 정보방을 운영하면서 이 정보방을 통해 매일 오전에 장 시작 5분 전에 좀 단타로 수익을 볼 수 있을 만한 그런 종목들을 계속해서 챙겨드리고 있는 거고요. 그래서 당장은 이 손절을 한다는 것 자체가 좀 속이 쓰리기는 하겠지만요. 비중이 너무 크다 하시는 분들은 비중을 좀 줄여놓고, 그리고 제가 드리는 종목으로 매매를 하면서 이 수익을 조금 쌓고 이 시드를 좀 확보한 다음에요. 이 본격적으로 주가의 반등이 강하게 나올 때 그 타점에서 다시금 재매수를 해서 수익을 챙겨가는 그런 전략으로 진행을 하시는 게 어떨까 싶거든요. 솔직하게 지금 이 LS머트리얼즈 하나만 바라보고 이 시간을 그냥 버리기에는요, 이 기회비용이 너무 아깝잖아요. 만약에 수익을 낼 만한 종목도 없고 시장이 영 아니다, 그런 분위기라고 하면은요, 일단 기다리세요, 홀딩하세요, 관망하세요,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지만 지금은 그게 아니다 보니까요. 네, 진짜로 그냥 현실적으로 말씀을 드려서요. 뭐 입 발린 소리 말고요. 네. 근데 그렇다라고 해서요, 또 제가 지금 당장 뭐 비중을 절반으로 줄이세요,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건 아니에요. 조금씩이요. 조금씩 조금씩 분할로. 뭐 예를 들면은 뭐 하루에 10주씩 손절을 한다라거나 그런 식으로 이 비중을 차츰차츰 줄여 나가는 거예요. 그리고 나서 이 손절로 인해서 확보한 현금으로는 제가 따로 종목, 다른 종목, 새로운 종목 챙겨드리고 있으니까 그걸로 수익을 창출해 나가는 거예요. 그러면 다시금 이 LS머트리얼즈의 기회가 왔을 때 확실하게 좀 추매를 들어가면서 평단을 낮추고 상승이 나왔을 때 수익을 극대화해서 가지고 갈 수가 있다라는 거죠. 뭐 그래요. 네. 이게 말은 쉽지만 쉽게 잘 따라올 수 있는 그런 상황은 아니실 거예요. 그리고 또, 야, 언제는 뭐 3만원 갑니다, 5만원 갑니다 하면서 기다려라 하더니 지금 이렇게나 오랜 시간이 지나서 뭔 비중을 조리라는 개소리냐 싶으신 분들도 계실 건데요. 이거는 제가 그냥 오늘 갑자기 생뚱맞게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라요. 이미 이전부터 계속해서 말씀을 드렸었어요. 물론 비중이 그렇게 크지 않고 시드의 여유가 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지금 홀딩하는 게 맞죠. 여기서 굳이 손절을 할 필요가 없죠. 근데 그게 안 되시는 분들이 계시잖아요. 시드도 없고 비중은 크고 평단은 높고.
이 총체적 난국에 있으신 분들이요. 지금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으니까요. 제가 말씀드린 이런 방법을 통해서 조금씩 손절을 하면서 비중을 덜어내고, 그리고 다른 종목을 매매하면서 수익을 쌓아서 재매수를 해서 나중에 수익으로 청산을 하는 이 상황을 타개 나갈 수 있는 어떤 솔루션을 지금 제시를 드린다라는 거예요. 물론 지금 말씀드린 이 방법이요, 손실을 줄이고 새로운 수익을 창출하는 데에 있어서 뭐 당장에 눈앞에 보이는 어떤 드라마틱한 그런 건 아닐 수 있어요. 하지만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좀 줄여 나간다라고 하면은요, 충분히 이후에 좋은 결과에 따라서 더 부담 없는 그런 선택이 되실 거라 생각을 하기 때문이에요. 네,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요, 시드는 없고 비중도 크고 평단도 높다. 지금 나는 총체적 난국에 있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런 전략도 있습니다. 실제로 제 텔레그램 정보방에서는 이렇게 대응을 하고 있습니다 하는 그런 내용들을 먼저 좀 말씀을 드렸던 거고요. 이제 종목과 관련된 내용들을 좀 살펴보도록 할 텐데, 자, 일단 LS 머트리얼즈는요, 이 다양한 테마, 다양한 섹터에 엮여있는 종목이죠. 뭐 처음에는 전기차 쪽으로 해서요, 2차전지, 뭐 차세대 2차전지, 울트라 커패시터, 그리고 그 다음에 뭐예요? 뭐 풍력, 해상풍력, 신재생에너지, 친환경에너지, SOFC 쪽도 좀 얘기가 있었고요. 뭐 ESS 에너지 저장 장치, 뭐 그 다음에 AI 데이터 센터, 이 AI 전력망 테마에도 또 뭐 포함이 되어 있고, 그쵸? 근데 지금 보면은요, 뭐 2차전지나 신재생, 친환경 에너지 쪽은요, 아무래도 트럼프 때문에요. 이 트럼프 정권에서요, 뭐 IRA 보조금을 뭐 폐지를 하네, 축소를 하네, 그런 이야기가 있고, 또 이 트럼프라고 하는 사람 자체가요, 원체 이 화석연료를 좀 선호하는 화석연료 친화적인 그런 사람이잖아요. 그래서 뭐 해상풍력이라거나 하는 이런 친환경 에너지에 대한 기대감이 줄어드는 부분도 있고, 이래저래 그 분위기가 좀 그렇게 좋지는 않죠. 그래도요, 이런 신재생, 친환경, 그쵸, 풍력 이쪽은요, 지금 뭐 이 유럽 쪽으로 해가지고 지금 계속해서 좀 많이 이야기가 나오고 있고, 또 이 전기차 부분도 이제 슬슬 전기차 캐즘이 끝나간다, 이제 2차 전지 기술적 반등 나온다, 뭐 이런 이야기도 있고 하는 그런 분위기니까요. 이 시간이 좀 지나면요, 지금 엮여있는 이 다양한 섹터에서 다양한 재료들, 다양한 호재들이 나와주지 않을까 싶습니다. 자, 그래서 지금 당장에는 뭐 어떤 드라마틱한 상승 이런 건 기대를 하기가 좀 어렵겠지만, 그래도 점진적으로 조금씩 지금 이렇게 단양봉이라도 조금씩 조금씩 계속해서 상승을 하는 그런 모습은 기대를 해봐도 좋겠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. 차트적인 부분은 글쎄요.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제가 목표가를 23,000원까지 보고 있기는 하지만요. 일단은 여기 61선 그리고 121선 이 저항이 좀 있을 거기 때문에요. 이런 구간을 잘 활용하면서 수익을 좀 챙겨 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LS 머트리얼즈와 관련해서요. 계속해서 들어오는 새로운 뉴스, 이슈, 재료, 일정 등의 정보들, 그리고 이 수급, 변수에 따라서 계속해서 변하는 이 타점, 대응 전략 등 제가 관련된 내용은 실시간으로 이 텔레그램 정보방을 통해서 공유 중에 있습니다. 관련된 내용 놓치지 않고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. 여기 하단에 전화번호 보이시죠? 010-7913-1671 여기로 숫자 5번 또는 종목명 앞에 두 글자 LS라고 메시지 남겨주세요. 참고로 이 텔레그램 정보방은요, 100% 무료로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. 우리 여러분들 텔레그램 정보방 입장하신다라고 해서 뭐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하는 일 전혀 없으니까요. 부담 갖지 마시고 편하게 입장 신청 남겨주세요. 자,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번에 준비한 대박 종목은요, 바로 트럼프 관련주입니다. 이제 1월 20일 트럼프 정부가 정식으로 출범을 하죠. 이 트럼프는 취임 초기부터 강력한 경제적 변화와 새로운 정책들을 예고했습니다. 트럼프의 주요 정책 방향을 살펴보면 크게 네 가지로 분류를 할 수가 있습니다. 첫 번째는 감세 정책이에요. 트럼프는 법인세를 대폭 낮추겠다고 선언하며 기업 활동을 장려한 정책을 추진했습니다. 이는 미국 기업들의 순이익 증가를 목표로 한 것으로 주식시장에 긍정적인 영향을 줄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죠. 그리고 두 번째는 인프라 투자 확대입니다. 도로, 공항, 철도 등 인프라 재건에 막대한 예산을 투입하겠다는 공약은 관련 산업에 큰 기대감을 불러일으켰죠. 이런 공약 덕분에 전통 산업의 주가에 많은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. 세 번째는 보호무역주의 강화입니다. 트럼프는 자국민 우선주의를 선호하죠. 아메리칸 퍼스트. 이는 해외 수입품에 관세를 부과하고 미국 내 제조업과 고용 창출을 강조한 정책이라고 합니다. 아마 이 때문에 지금 미국 주식에 투자를 하시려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 것으로 알고 있는데, 이와 관련해서 국내에서는 오히려 이 관세에서 자유로운 종목들이 반사이익을 얻을 수도 있다라는 기대감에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. 마지막은 에너지 산업 활성화입니다. 석탄, 석유, 천연가스와 같은 이 화석 연료 산업을 다시 활성화하겠다는 약속도 이 트럼프 행정부의 큰 특징 중 하나였습니다. 때문에 신재생 에너지라거나 하는 분야에서는 이 트럼프 리스크라는 악재로 반영되었었죠. 자, 이와 같은 내용으로 최근에는 탄소 중립, 이 CCUS 산업에 다시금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. 위와 같은 트럼프 정책들을 기반으로 이 수혜를 볼 가능성이 높은 주식 분야는 크게 7가지로 분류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. 이거는 최근에 트럼프가 그 뉴욕 증권거래소 증시 개장 행사에 방문해서 연설을 했었던 내용과도 좀 통하는 내용들이 있어요. 그러니까 트럼프가 찍어준 답안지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당시 트럼프 연설을 조금 요약을 해보면은요. 먼저 다른 어떤 나라에서도 볼 수 없는 강력한 인센티브를 제공할 것이라고 했습니다. 결국은 이거는 이제 감세 정책과 연동되는 내용이죠. 법인세를 21%에서 15%로 낮추겠다고 했고요. 미국에 투자하는 기업, 개인의 신속하게 승인 허가하겠다고 했습니다. 그리고 에너지 생산을 팍팍 늘릴 것이며 물가는 안정될 거라고 했고요. 또 금융 규제를 풀어줄 것을 언급을 했습니다. 마지막으로 AI 암호화폐의 승자가 될 것이며 특히 전력이 부족한 상황임을 잘 알고 있다고 했죠. 여기서 원전을 계속 강조를 했어요. 그래서 이 트럼프의 정책과 NYSE 연설 기반으로 이 수혜를 볼 가능성이 높은 주식 분야는 대략 이렇게 7가지로 분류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. 제가 준비한 대박 종목 또한 여기에 해당이 됩니다. 그리고 이번 대박 종목은 기존에 추천을 드렸던 것처럼 한 종목에 국한해서가 아니라요. 이 트럼프 정부 출범 시 큰 수혜를 볼 수 있는 종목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따로 자료를 준비해 두었고요. 지금 이 내용들은 그 자료들의 일부예요. 단기성으로 보고 마무리할 종목이 아니라요. 이 트럼프 정부 출범 후에 수혜를 볼 수 있는 종목들이다 보니까 이번에는 제가 기존에 드렸었던 종목들보다는 어쩌면 조금 더 길게 가져갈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 새롭게 시작하는 트럼프 2기에서 나도 주식으로 목돈 마련 좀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. 여기 전화번호 010-7913-1671로 대박이라고 메시지 남겨주세요. 해당 대박 종목은요, 제 채널을 구독해주시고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우리 여러분들께 모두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는 거니까요. 부담 갖지 마시고 편하게 메시지 남겨주시고 좋은 수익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러니까 제 채널, 제 영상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고 한 번씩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자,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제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되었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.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.